안녕하세요. 전자정부론의 김영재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정보 시스템과 전자정부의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이고 교재로는 제10장에 해당됩니다. 자, 미리 말씀드릴 것은 오늘 배울 내용은 이게 너무 사실 쉬운 내용이에요. 너무 쉬운 내용이라서 이거를 제가 45분에서 50분 정도 이걸 과연 강의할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사실은 쉬운 내용입니다. 왜 제가 쉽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잖아요. 저도 지금 휴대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지금 보내고 있는 건데 이미 여러분이 유튜브에 접속을 해서 제 영상을 본다는 것 자체가 이미 시스템, 엄청나게 거대한 유튜브라는 시스템에 접속을 한 거거든요. 이미 우리 일상에 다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너무 뻔해서 괜히 얘기하면 좀 어색할 정도의 그런 내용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적당한 수준에서 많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정보 시스템이 무엇인가에 대한 개념 442쪽부터 448쪽까지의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정보 시스템이 뭐냐라고 얘기하면 뭐 많은 사람들이 또 각자의 정의에 따라서 얘기를 하겠지만, 자, 정보의 저장, 처리, 그리고 제공에 관련된 체제, 이른바 어떤 틀을 말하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컴퓨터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교과서에, 요만한 교과서에 컴퓨터라는 과목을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5학년 때 그거를 수업 시간에 적당히 배웠던 기억이 나요. 자, 지금처럼 컴퓨터가 이렇게 학교에 많이 보급되지 않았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때는 말 그대로 상상력을 동원해서 선생님도 가르치셨고 학생들은 무작정 외웠죠. 뭐 처리장치, 연산장치, 저장장치 뭐 이런 거 다 외웠거든요. 뭐 CPU가 뭔지 뭐 이런 거 다 그냥 외웠던 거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순서도 뭐 투입, 그리고 뭐 산출에 관련된 순서도 뭐 램이 뭔지, 롬이 뭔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체제를 그냥 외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외웠던 얘기를 뭐 그 중학교 때, 그리고 고등학교 때 역시나 교과서에서 배웠고요. 저는 이 정보 시스템이라는 얘기를 딱 보자마자 책에서는 굉장히 길게 설명이 돼 있어요. 길게 설명이 돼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글쎄요, 길게 쓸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단순한 뭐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단적인 게 윈도우요. 윈도우라는 체제예요. 시스템. 자, 그리고 그 이전에는 자, 도스, 이 검은색 바탕, 검색 화면에 명령어를 집어넣어야 되는 도스 체제였죠. 자, 이런 것들이 모두 정보의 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저장, 처리, 제공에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면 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자, 전자정부의 얘기를 좀 떠나서 생각하면 이건 정말 쉬운 얘기들이요. 자, 지금 유튜브 말씀드렸고, 윈도우 말씀드렸고, 자, 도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체제들이 있죠. 홈페이지도 하나의 거대한 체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거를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체제죠. 네이버 블로그도 체제고요. 그리고 뭐 다음 카페에 어떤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네이버 카페 마찬가지. 자, 하나의 체제에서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뭐 정부 홈페이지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들이고요. 자, 이렇게 정보 시스템은 이미 우리의 일상에 없는 곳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자, 저장 뭐 이런 거죠. 저장은 클라우드, 뭐 웹하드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요. 처리는 뭐, 자, 그 문서로 자, 보여줄 수 있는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도 처리죠. 어떤 경우는 영상으로 전달한다, 뭐 이메일로 전달한다, 전부 처리에 관련된 얘기고요. 자, 제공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공도 마찬가지로 뭐 보여주는 것, 들려주는 것, 이런 거 전부 다 제공에 관련된 얘기들. 자, 그리고 조금 더 간결하게 설명하면은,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아마 한글 프로그램 워드, MS 워드, MS 파워포인트, 그리고 엑셀을 많이 쓰실 거예요. 자, 숫자를 입력해서 계산한다. 엑셀을 통해서 잘 할 수 있거든요. 처리죠. 정보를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교과서에서 말하는 정보 시스템은 매우 다양하다까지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책에 이런 얘기 나와요. 444쪽 정도의 얘기인데, 자, 웹 1.0, 웹 2.0, 웹 3.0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웹의 1단계, 2단계, 3단계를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웹 1.0. 자, 1단계는 단일 방향형 서비스가 많이 제공이 된 거죠. 그래서 공급자와 자, 수요자가 좀 나눠져 있다는 거죠. 공급하는 사람은 계속 공급하고, 받는 사람은 또는 이용하는 사람은 계속 이용만 하는 거죠. 자, 이런 시절이 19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까지, 물론 지금도 웹 1.0, 1세, 첫 번째 단계는 계속 이어져요. 미래에도 이건 계속 이어집니다. 공급자의 역할을 하는 뭐 사람이나 기업이나 단체가 분명히 있고요. 자, 소비자, 이용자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웹 2.0 2단계인데 쌍방향 개념이 이제 도입이 되죠.
뭐 아주 제가 어렸을 때 좀 불완전하긴 하지만 화상회의 같은 거 쌍방향 개념이죠. 지금은 이제 스트리밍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이제 쌍방향 개념의 특징들이 많이 컴퓨터 기술에 적용되고 전자정부에 적용되는 게 이제 웹 2.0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은 계속 그냥 가고 있는 거고요. 2.0이 그 위에 이제 덧붙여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웹 3.0. 자, 이거는 이제 어디서나 편재성이라고 제가 이제 강의 자료에 편재성이라고 썼는데 유비쿼터스요. 언제 어디서나 뭐 전기만 있고 장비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것들. 이게 이제 웹 3.0 개념인데, 자, 이것도 3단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미래에 계속 이어지게 되는 거고, 만약에 더 엄청난 기술이 발달된다 그러면 웹 4.0, 5.0 이렇게 나오겠죠. 우리가 저 휴대폰에 자, 1, 1, 2, 3, 4, 5, 6, 7 이렇게 쭉 계속 그 기종이 업그레이드 되잖아요. 똑같은 개념이에요. 웹 1.0, 2.0, 3.0도 업그레이드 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미래로 갈수록 아마 실제와 가상이 뒤섞인 전자정부 환경, 전자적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거죠. 여러분이 SNS 많이 하신다고 저는 가정하고 얘기를 하는데 저야 많이 합니다. 이거 내가 올려놓은 그 사진들, 이게 진짜 내 생활인지 아니면 거기 올리지 않은, 드러나지 않은 게 정말 내 생활인지, 정말 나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뭐 who am I라고 얘기해서 이게 굉장히 헷갈릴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엔 지금도 이미 많은 분들이 헷갈리고 있죠. 나는 정말 멋있고 예쁘고 또는 뭐 먹음직스럽고 뭐 좋은 곳, 뭐 이런 좋은 사람들, 이렇게 좀 아주 아름다운 것들을 보통 많이 올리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그런 것들이 모여진, 자, SNS에 그것이 나의 어떤 진정한 모습인지 아니면 숨겨진 것이 이제 실제 리얼 라이프잖아요. 실제 생활이 나의 어떤 그 모습인지 이게 헷갈려요. 이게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이거 뭐 제가 이걸 그냥 아무렇게나 생각하고 지어낸 얘기는 아니고요. 이미 이게 1980년대, 90년대에 이게 진짜 나의 모습이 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이제 철학자들, 뭐 대표적으로 이제 프랑스에 있는 철학자들이 이런 걸 그때부터 고민을 하기 시작하죠. 자, 뭐 진짜 사이버 환경에 내가 나냐? 옛날 말로 아바타라 그러죠. 이게 우리 나의 모습을 인터넷 환경에다가 표현하는 그런 캐리커처 등등등의.